안녕하세요. 부동산을 직접 촬영하여 보여드리는 부동산직캠 인사드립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대전시 동구 용운동 용운도서관 부근에 위치하고 도보로 용운초 3분 거리, 용운중학교 2분 거리에 있으며 주 구조는 연화조 구조로 이루어져 있고 대지면적 256제곱미터 77.4평에 지어진 단독주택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외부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진입로는 코너 각지로 각각 6m라 차량 교행이 가능하고요. 먼저 마당부터 살펴보면 텃밭으로 이용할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야외 테이블을 놓아 바베큐장으로 이용하셔도 되고 아니면 주차장으로 변형하여 사용도 가능하겠고요. 건물 뒤편 모습입니다. 이제 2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2층은 두 개의 방과 욕실 1개로 이루어져 있는데 자녀가 살고 계셔서 내부는 찍지 못한 점 양해 말씀드립니다. 전체적으로 방수공사가 잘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이제 내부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전실엔 신발장이 하나 보이고요. 들어서자마자 넓은 거실이 있습니다. 날씨가 흐려서 그렇지 남향이라 햇빛도 잘 들어온다고 하십니다. 첫 번째 안방입니다. 꽤 넓게 빠져있는 구조이고요. 창도 굉장히 큰 편입니다. 욕실은 옛날 스타일로 샤워까지 가능하겠고요. 주방은 기역자 형태로 쿡탑, 상하부장, 후드 설치되어 있습니다. 한켠으로는 세탁기, 건조기를 설치해 놓으셨고요. 두 번째 방입니다. 방이라고 하기엔 다소 좁아 창고로 활용하고 계셨습니다. 옷장을 치우면 게스트룸으로 활용 가능하겠습니다. 세 번째 방입니다. 적당한 크기의 방이고요.
자, 그럼 오늘 매물에 대해 간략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위치는 대전시 동구 용운동 용운도서관 부근에 위치해 있고요. 면적은 256제곱미터 77.4평, 연면적 119.9제곱미터 36.27평, 용도지역은 제2종 일반 주거지역이 되겠습니다. 주차는 대장상 0대이나 집 주변 흰색선 주차가 가능하고 사용승인일은 1988년 8월 24일, 도로폭은 6m에 6m이고 1, 2층 합쳐서 방 5개, 욕실 2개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취사 난방은 도시가스, 상수도 오수처리 시설을 사용하고 있는 남향의 단독주택이 되겠습니다. 매매 금액은 6억, 대출은 없어서 실투자금도 6억으로 평당가는 779만원이 되겠고요. 주변에 용운도서관, 용운수영장이 있고 도보로 용운초등학교 3분 거리, 용운중학교 2분 거리에 있어 초중학생 자녀가 있는 분들께 추천드리고, 그럼 며칠 뒤에 또 다른 물건으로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